오늘 말씀은 고린도 성도들이 유대 지역에 있는 가난한 성도들을 돕기 위해서 어, 물건들을 이렇게 모아요. 물질을 모으고 물건들을 모읍니다. 이제 구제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모든 믿는 주의 성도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냐? 너희들이 하, 아버지라고 하고 또 하나님이라고 하는 내가 누구냐? 하나님의 정체성을 물어보시는 질문이겠습니까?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냐 하는 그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라는 이 단어는요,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아버지는 모든 것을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의무와 책임을 짊어진, 무거운 짐을 짊어진 존재요. 또 아버지는 어떤 존재냐 하면 어떤 사건이나 잘못이 있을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해결사라는 존재요. 또 아버지는 어떤 존재냐 하면은 온 가족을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먹여주시는 분이다. 입혀주시는 분이다. 재워주시는 분이다. 하는 그러한 존재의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한 가정에서 호주는 상당히 무거운 짐을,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구제를 받아야 하는 형편에 놓여 있을 때에 그 구제를 받아야 하는, 도움을 받아야 하는 사람의 아비는 누구이겠습니까? 이것은 영적인 부분이에요. 육신적인 부분으로 헤아리시면 답이 안 나와요.
구제를 받아야 하는 너무나도 비참하고 초라한 그러한 지경에 문제 가운데에 휩싸여져 있는 애워싸임을 당한 그러한 가운데에 있는 사람들, 그러한 영혼들에게 아버지는 그 무거운 짐을 지어주시고 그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해결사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아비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볼 때에 우리의 영적 아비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선교단체들이 구제를 돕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아비가 되겠습니까? 그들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도구로 쓰임을 받고 있다 하는 것이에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도구로 쓰임을 받으면서 도구가 도구라는 존재의 존재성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놓쳐버리게 된다면 그는 어떤 죄를 짓게 되겠습니까? 종이 상전의 자리에 앉는 것이요, 하인이 주인 행세를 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바울이 이 마게도냐 교회를 향하여 이제 고린도 교인들에게 마게도냐 교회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저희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이 저희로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구제를 받는 입장에서 마게도냐 교회의 환난과 많은 극한 가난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것들로 인하여 마게도냐 교인들이 풍성한 연보를 하도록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한, 하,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힘에 지치도록, 힘에 부치도록 하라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넉넉한 가운데에서 어느 정도 적절하게 분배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안타깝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욕심장이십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온 우주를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에게 맞는 찬양과 칭송을 우리가 돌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히려 마게도냐 교인들은 가난한 상태에서, 할 수 없는 상태에서, 핍박 가운데에서, 환난 가운데에서 오히려 하나님께 더 많은 것을 드리기를 원했다 하는 사실이에요. 그 믿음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들은 어떻습니까? 교회에 많은 물질이 거치고 헌금이 거쳐도 그 헌금을 쓰려고 하는 그 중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본 교회에 있습니다. 본 교회에 어떤 건축 리모델링을 위해서 쓰고, 또 교육을 위해서 쓰고, 또 식량을 위해서 또 쓰고, 성도들을 위해서 쓰고, 그리고 사례비로 쓰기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게 써야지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초점, 구제의 초점, 그리고 구제하려고 모은 헌금의 초점을 우리는 망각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였다. 하나님께 어떠한 자세로 나와야 되는지 마음의 자세, 신앙의 자세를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바라던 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 뜻을 좇아 우리에게 주었도다. 하나님의 뜻을 좇아서 행했다. 선교사들을 도왔다. 바울 일행에게 헌금을 주었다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먼저 나의 마음과 나의 믿음을 드리고, 나의 생각을 드리고, 나의 계산을 드리고, 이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너의 뜻대로 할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행해야 바른 신앙생활이요 바른 계산이 된다 하는 사실이에요. 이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케 하라 하였도다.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이 말씀인즉슨 우리가 믿음을 위하여 무엇을 합니까? 성경을 보고 기도를 하고 열심을 내어 교회에 나오지 않습니까? 모든 예배에 참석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도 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을 아뢰기도 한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여러분들을 위하여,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성도들과 관련된 직계 가족들과 그 외의 이웃들을 위하여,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는 이웃들을 위하여 우리는 손을 펴서 그들을 구제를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한 교회에서 일 년에 구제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어떤 교회는 교회의 형편에 따라서 해야 할 일이지만 어떤 교회에서는 일 년에 한 명을, 한 가정을 어, 구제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교회에서는 어, 좀 여력이 있으니까 두세 가정을 더 돕기도 할 것입니다. 선교지로 선교비를 보내기도 합니다. 우리 교단과 우리 교회와 연관성 있는 선교, 선교지 그리고 선교사님들에게 보내고 있는 실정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과 같이 그렇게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 또 우리가 열정적으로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와 신앙의 훈련, 신앙생활, 예배, 이 모든 것들을 하는 것과 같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들의 풍성한 것과 같이 우리를 위하여 거치는 모든 헌금의 풍성함과 같이 우리를 위하여 구제 기도하는 그 기도의 풍성함과 같이 진실함과 같이 할 일이 한 가지가 더 있다는 말씀이에요. 칠 절에 보니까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이 은혜는 어떤 은혜입니까, 여러분? 이 은혜는 바로 앞전에 나와 있는 우리의 바라던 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 뜻을 쫓아 우리에게 주었도다. 마게도냐 교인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게도냐 교인들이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저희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이 저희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한 것 같이 또 저희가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한 것과 같이 그래서 모인 이 헌금과 이 헌물들과 같이 이 은혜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구제하는 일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교단에 속한 가정뿐만 아니라 교회뿐만 아니라 선교지뿐만 아니라 내가 알지 못하고 나의 교회가 우리 교회가 알지 못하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와 연관을 맺게 해 주신다면 그곳에 그분들에게 우리는 이 헌금을 보내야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이곳에만 풍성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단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지경을 넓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보는 시각의 지경을 넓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의 기도의 간절함을 지경을 넓혀 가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성도, 나의 가족을 위해서만 간구하지 마세요. 나의 자식들을 위해서만 간구하지 마세요. 내가 모르는 그 어느 곳에서 무릎을 꿇고 다 헐어빠진 슬리퍼를 끌고 눈앞이 안 보여서 더듬더듬 거리며 먹을 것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이 오늘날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배가 부르고 따뜻하게 잠자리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 나머지 분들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고 사십니까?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코자 함이로라. 이것이 바울의 표현 방법입니다. 내가 명령하는 것이 아니다. 권면하는 거요. 나와 뜻을 같이 한 모든 나의 형제들과 자매들의 뜻을 반영하는 거요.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내가 또한 증명코자 하는 것이다. 이 일에 내가 뜻만 보이노니 희생과 헌신과 섬김에 관하여 내가 권면만 하고 있다. 이것은 너희에게 유익하기 때문이다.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행하기를 성취할지니. 성취하려고 마음을 먹었고 또 자원을 하였고 서원을 하였고 하나님 앞에 그 섬김이 아름답게 바쳐지기도 했고 일 년 전에 이렇게 행했던 모든 것들에 그 기도에, 그 간절함에, 그 헌신에, 그 서원을 이제, 이제는 더 풍성하게 헌신을 하고 섬기고 서원을 하여 서원한 것은 빨리 갚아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더하라, 더하라 하는 말씀이에요. 이제는 행하기를 성취할지니 이제는 마음에 품은 뜻을 품고만 있지 말고 기도만 하고 앉아있지 말고 행하라는 것입니다. 앉아만 있지 말고 이제는 일어서라. 일어서서 에바다 에바다 역사를 체험하고 경험을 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요. 여러분과 제가 할 마음만 있다면 얼마든지 해서 그 일을 해서 성취해 드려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 수가 있다. 없는 것을 받지 아니하시니리라. 없는 것을 받지 아니하시리라. 여러분들의 믿음이 그 헌금에 있지 아니하고 여러분들의 섬김이 그 진실에 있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말씀이미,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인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평균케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이 평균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세상 저울을 달아서 평균을 찾는 그 평균이 아니에요. 세상 방법의 평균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세상 방법의 계산의 평균이 아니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이요, 하늘나라의 방식이요, 하늘나라의 추로 달아보는 저울이다. 저울의 계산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섬김, 여러분들이 섬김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헌신을 많이 하십니까? 그 섬김과 헌신과 그 희생에 추가 여러분들 자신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계산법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볼 때, 아, 나는 이 정도면 올해는 헌금을 많이 했어? 내가 헌신을 많이 했어? 많이 하셨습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평균케 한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구제를 해서 헌신을 해서 섬겨서 섬김을 받는 대상들이, 그래서 헌신을 받는 대상들이 얼마나 만족을 하겠느냐 하는 거예요. 저들은 섬김을 받을 때에 부끄럽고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너무나 감사해서 눈물을 흘리며 감사를 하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의 그 감사의 풍성함이 얼마며 우리가 드리는 이 헌신과 섬김의 희생의 그 감사함이, 풍성함에 대한 감사함이 얼마나 하겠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에요, 여러분. 우리 한영교회는 성도가 없어요. 그래, 여기에다가 뭐 차려놓고 뭐 줄비하게 차려놓고 삐까번쩍하게 뭐 세워놓고 하는 거 없어요. 우리는 오늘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께 드릴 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헌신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인정하실 만한 희생을 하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풍성한 은혜에 감사하시는 감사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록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오늘 저는 기도하면서 추수감사절에 대한 설교를 하려고 생각은 안 했습니다. 항상 성령님이 주시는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주 적절한 말씀을 주신 거에 대해서 할렐루야, 아버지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풍성한 자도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다. 아, 추수를 많이 걷어들인 사람은 얼마 베풀고 그래도 자기가 좀 남아야 되지 않습니까? 응? 아, 가, 장사하시는 분들도 남으려고 남기려고 장사하는 거잖아요. 예? 아무리 예, 장사 속을 어, 가지고 장사를 하신다 그래도 남는 게 있으니까 또 다음에 장사를 또 할 수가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데 많이 걷었는데 남은 게 없더라 하는 거예요. 또 뭐라 그래요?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다. 아유, 우리는 이번에 수입이 얼마 안 돼서 뭐 이것저것 제하고 나면 에이구, 적자네 적자. 그런데 그것은 이 세상의 계산일 뿐이라는 것이에요. 영적인 하나님의 계산법은 많이 걷어들인 자도 남, 남을 것이 없고, 왜 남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만큼 희생했다, 섬겼다, 베풀었다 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자들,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자들의 헌신과 섬김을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세상의 잣대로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수입이 적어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고 오히려 적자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 땅의 사람의 생각뿐이다. 사람의 이 계산일 뿐이다. 하나님의 계산은 네가 적게 거두었느냐, 그러나 네가 오늘 양식을 먹고 있지 않느냐. 오늘 아침밥 먹었잖아요. 여러분들 다 아침 식사하고 오시지 않았습니까? 먹었잖아요. 만족하잖아요. 배부르잖아요. 입었잖아요. 헐벗은 자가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 예, 양말 안 신은 자가 있습니까? 신발 없는 자가 있습니까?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가진 것이 많다고 자랑할 수가 없는 이유가 여러분들의 많이 거둔 것들을 어떻게 썼느냐 하는 것에 하나님은 초점을 맞추고 계시다는 사실을 경성하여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으로 여러분들 마지막 때 심판대에 섰을 때 여러분들이 심판을 받을 그 잣대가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물질을 창고에 재워두고 썩어가는 것을 방관하시겠습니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먹고 마시고 자녀들 기르고 그럼에도 충분하게 남아있을 그 물질을 먼저 떼어서 하나님께 바치시고, 하나님은 빚지고는 못 사시는 분이에요. 여러분들이 바치는 헌금에 대하여 하나님은 몇 배로 더 충만하게 채워 누르고 흔들어 어? 차고 넘치도록 해주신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말씀을 믿는다면 말씀대로 행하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힘에 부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저의 욕심이 동해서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이에요. 힘에 부치도록 하십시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왜 할 수 없다라고 왜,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앞에 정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형편 다 아셔요. 두 렙돈을 바친 그 과부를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뒤에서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도 바치고 저렇게도 바쳤는데 아이고 두 렙돈이냐 겨우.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그들을 향해서 얘들아, 너희들은 있는 것들 중에서 일부를 바쳤잖아. 저 과부는 자기의 전 재산을 다 바쳤기 때문에 <coughs> 전 재산을 다 바쳤다라는 말씀은 바로 자기의 생명까지 바쳤다는 것이다. 그 두 렙돈으로 아이하고 먹고 살아야 되는데 자기가 먹을 것을 양보하고 헌신하고 희생해서 아버지께 드린 것이다. 생명을 드린 것이다. 그러니 누가 더 큰 물질을 바친 것이냐? 계산법을 여러분 오늘부터 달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시면 틀림이 없어요. 적자가 아니라 흑자가 됩니다. 많이 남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땅에서 물질을 많이 남긴들 여러분들의 목숨을 오늘이라도 하나님이 걷어가시면 그 남긴 물질은 누구 것이 된다고요? 힘 안 들이고 심지 아니한 자들이 거둔다, 쓴다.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는 자기의 물질을 창고에 썩히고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버려라, 버려라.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버려라, 버려라. 취하라, 취하라 하지 않아요. 버려라, 버려라. 손을 쥐어라 하지 않아요. 펴라, 펴라, 펴라. 손을 펴면 어떻게 돼요? 돈이 뚜루루루 다 떨어지네. 가진 게 없네. 내 것이 없네. 소유가 없어지네. 그런데 하나님의 법칙은, 하나님의 계산법은 네가 손을 펴면 얻게 될 것이다. 네가 쓰면, 섬기면 네가 섬김을 받게 될 것이다. 네가 낮아지느냐, 네가 높임을 받으리라. 상좌에 앉지 말고 하석에 가서 앉아라. 내가 그를 높이리라. 버림이 있어야 부어주시는 은혜가 새롭습니다. 여러분, 버림이 있어야 가르쳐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새롭다 하는 사실입니다. 깨닫는, 버려야 깨닫는 그 은혜가 새로워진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어느 쪽에 받은 성령의 역사하심을 가지고 오늘날까지 자랑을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이 순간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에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알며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깨달았으며 하나님과 교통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그분의 뜻을 성취해드리기 위하여 나를 포기하는가, 이것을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기 때문에 버림이 있어야 섬기는 은혜가 있고 깨닫는 은혜가 있고 하나님과 하나님과 교통하여 성령 하나님이 매일 하나님의 은혜가 새롭도다. 시편의 말씀처럼 항상 새로운 은혜를 덧입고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많이 거둔 것 같아도 남지 아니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적게 거두셨습니까? 그러나 실망치 마십시오. 모자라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우리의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적절하게 다 다른 손들을 통해서, 인생들을 통해서 채워주시는 까닭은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진정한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 이런 상황을 만드시고 이러한 풍성함으로 내려주시는 은혜를 맛보게 하시더라 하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고 말씀을 심비에 새기시면서 영으로 주시는 레마의 말씀도 이 심비에 새기시고 로고스의 말씀도 새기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여름날의 시원한 냉수 한 그릇처럼 아버지 안타까워하시는 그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시는 섬기심과 희생과 또 헌신의 자리에 영원토록 변함없이 서 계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